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이 김다현과 함께 마이웨이에 출연한다. 김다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저녁 식사. 김봉곤과 부인 이혼설의 이유? 사실인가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아내의 맛에서 폭발적인 케미를 보여준 정동원은 마이웨이에 출연한다는 힌트를 받았습니다. 김봉곤 가족의 만찬에 정동원이 예상치 못한 게스트가 될 것이라고 보도됐습니다. 정동원 측은 아직 이 문제에 대해 공식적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지난 십구일 방송된 TV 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김다현의 딸 바보로. 하지만 그의 막내딸 김다현이 미스트롯에서 당당히 삼 등 미를 차지하자 가족들도 덩달아 바빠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김봉곤 훈장이 트롯 요정 김다현의 일일 매니저로 변신한다. 김봉곤 훈장은 딸의 매니저 역할로 바쁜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든다면서 매니저를 자처했다. 현재 김봉곤의 부인이자 김다현의 엄마에도 관심이 쏠린다. 김다현의 엄마 서혜란 씨의 직업은 현재 김다현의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다. 김봉곤 훈장은 천구백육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사 세다. 앞서 김다현은 어머니를 선곡하며 여섯 시간 왕복거리를 운전해주는 어머니를 생각하고 불렀다 하고 밝힌 바 있다. 김다현의 어머니 노래를 부르며 눈물을 보이자 일각에서는 김봉곤과 부인 서혜란 씨의 이혼, 재혼설이 일기도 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알려졌다. 다음은 정동원의 최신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오십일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이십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밀어 밀어, 바보같지만 영탁의 꽃바람 여인, 달의 몰락, 이찬원의 자네, 팔자는 뒤집어도 팔자, 정동원의 황금별이 수록된다. 이어 장민호의 구십구 점 구, 특급사랑, 김희재의 좋은 당신, 꽃망울, 임영웅과 이찬원이 함께 부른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까지 총 열한 곡이 발매된다. 지난 십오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탑식스는 꽃남육과 치열한 노래 대결을 펼쳤다. 임영웅과 이찬원은 버즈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으로 청량한 목소리를 과시하며 흥으로 꽉 채운 무대를 선사했다. 유튜브 조회수 십팔만 뷰, 네이버 티비 조회수 구만 뷰를 기록한 두 사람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은 오늘 발매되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었다. 특히 정동원은 뮤지컬 모차르트의 황금별을 열창하며 트로트를 부를 때와는 다른 매력을 발산했다. 이에 김준수는 트로트를 부를 때와는 전혀 다른 목소리다.
이 년 안에 제작 예정인 뮤지컬에 캐스팅하고 싶다라며 극찬을 쏟아냈다. 임영웅은 맞대결만큼은 피하고 싶다던 정동하와 극강의 일일 대결에 나서 시선을 집중시켰다. 이날 사제지간으로 밝혀진 두 사람은 승부를 예상할 수 없는 팽팽한 노래 대결로 안방 열기를 뜨겁게 만들었다. 임영웅은 박상철의 바보 같지만을 두 키 올려 부르며 폭발적인 고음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또 하나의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다. 영탁은 달의 몰락으로 시원한 가창력을 뽐냈으며 이찬원은 나훈아의 자네 팔자는 뒤집어도 팔자로 구성진 무대를 꾸몄다. 또한 탑식스는 김희재의 꽃망울, 영탁의 꽃바람 여인 장민호의 구십구 점 구, 임영웅이 미러 미러까지 흥이 넘치는 트로트 메들리를 화끈하게 선보이며 분위기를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사랑의 콜센타가 방송시간 변경 이후 삼 주 연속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이은 가운데 오늘 발매될 사랑의 콜센타 파트 오십일 앨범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다.